저는 최근에 법적으로 이혼녀가 된 어린이집 선생님이에요. 요즘 정말 춥죠? 다들 추위에 잘 적응하고 계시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된 이유는 너무 화가 나서예요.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우리나라 남자들 참 문제 있어요. 결혼 전에는 효도의 효자도 모르던 놈들이 왜 꼭 결혼만 하면 효자가 되는 걸까요? 물론 결혼과 상관없이 어느 때든 자기 부모님에게 잘한다면 뭐가 잘못된 거냐 하실 수도 있겠지만 맞습니다. 효도하는데 남자 여자가 어디 있으며 결혼하고 안 하고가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제가 제기하는 문제는 딱 두 가지예요. 자기 부모가 소중한 만큼 상대 배우자의 부모도 소중하다는 걸 모른다는 거. 그리고 자기가 효도하는 건 그렇다 쳐도 아내에게 강요하지는 말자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둘 다 해당되네요. 지금이야 조금 괜찮아졌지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사람들이 가장 무서워한 게 바로 코로나 아니겠어요? 삼 차까지 맞은 저도 작년 말쯤에 확진이 되어서 며칠 고생한 기억이 있네요. 남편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제가 걸리기 한 달 전인가 저희 친정엄마가 먼저 걸렸더랬죠. 그때만 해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루에 확진자가 몇 명인지부터 확인하고 마스크도 절대 안 벗을 만큼 나라 전체가 초긴장 상태였는데 연세도 많으신 엄마의 확진 소식에 저는 너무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한테 여보, 우리 엄마 확진 판정 받았다는데 어쩌지? 나이가 많을수록 더 위험하다고 하잖아. 걱정돼 죽겠어. 당장이라도 얼굴 보러 가고 싶은데 그것도 안 되고. 그러자 남편은 씩 웃으며 별거 아닌 것처럼 말을 하더라고요. 에이, 그거 걸린다고 안 죽어. 우리 회사에서도 몇 명 걸렸는데 며칠 앓고 나니까 거뜬해지던데? 뭘 그렇게 안절부절하고 그래. 마음을 좀 대범하게 가져봐. 라고 말이에요. 그때는 남편이 순수하게 저를 안심시키려고 한 말이라고 생각했네요. 등신처럼 말이죠. 사실 남편은 결혼하고 난 뒤에 갑자기 효자가 된 케이스예요. 연애만 삼 년을 했는데 그동안 제 앞에서 시어머니에게 전화하는 꼴 한번 본 적도 없고요. 그 흔한 어버이날에도 자기야 어머님한테 선물 뭐 해드렸어? 난 상품권 드렸는데 너무 성의 없어 보이는 거 아닌가 몰라. 참, 그리고 여기 예비 시어머니 선물이야. 라고 했더니 남편은 깜짝 놀라며 뭐야 어버이날이었어? 난 몰랐는데. 어쩌냐, 나는 준비한 거 없는데? 근데 꼭 날마다 챙겨야 해? 그냥 평소에 잘하면 되는 거 아닌가? 난 무슨 날이다 해서 챙기는 거, 그거 낯간지럽더라. 라고 말할 정도로 자기 엄마한테 관심이 없던 놈이었어요. 반대로 시어머니는 아들만 둘이신데 남편이 둘째입니다. 그런데 어찌나 두 아들에 대한 사랑이 극진하신지 몰라요. 아무리 잘못을 했어도 무조건 아들 편부터 들고 보는 분이에요. 제가 봐도 정말 대단한 모성애다 싶을 정도로요.
그런 시어머니를 나몰라라 했던 과거가 후회가 되었는지 결혼을 하자마자 남편이 제게 그러더라고요. 이제 우리 결혼도 했으니 좀 멀긴 해도 한 달에 한 번은 꼭 우리 집 가서 밥 먹고 오자. 엄마 혼자 계신데 적적하실 거 아냐. 그리고 당신도 전화 자주 드리고 나 없더라도 가끔씩 얼굴 보러 내려가고 그래 알겠지? 엄마만 생각하면 가슴이 아프다. 누구든 결혼하고 자기 부모에게 잘하지 못한 거 뉘우치고 반성하는 거 너무 좋죠. 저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지금은 남편을 탓하고 있지만 저 역시도 그닥 살가운 딸은 아니었어요. 오히려 엄마의 관심을 그저 귀찮은 잔소리로 치부한 적이 더 많은 딸이었네요. 하지만 적어도 결혼 전 남편처럼 아예 무시하거나 나몰라라 한 적은 없습니다. 때마다 같이 여행도 다니고 월급에서 무조건 오십만 원은 엄마 용돈으로 드리기도 했고요. 비록 엄마가 경제적으로 어렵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저를 이만큼 키워주고 이렇게 돈 벌 수 있는 능력을 갖출 수 있게 물심양면으로 도와준 엄마에게 최소한의 감사 표시는 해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저희 아빠가 일찍 돌아가셨거든요. 물론 외가집에서 많이 도와주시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여자의 몸으로 혼자서 딸들을 키우는 게 어디 보통 힘든 일이었겠어요. 아무튼 그런 말이 있잖아요. 사람은 두 번 철든다고 하잖아요. 결혼하고 한 번 철들고 또 애 낳고 한 번 더 철든다고요. 그래서 남편의 그런 변화가 처음엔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좋게 봤다고 해야 맞겠죠. 어떤 심정인지 충분히 이해를 했으니까요. 근데 시어머니한테만 뭔가를 하자고 말하는 남편에게 제가 물어봤습니다. 그래, 노력은 해볼게. 근데 당신은 우리 집에 어떻게 할 건데? 나도 당신 집에 잘할 거지만 당신도 우리 집에 잘해야 하지 않겠어? 그래야 맞는 거잖아. 그 순간 그것까지는 생각 못했다는 표정의 남편은 잠시 머뭇거리더니 당연하지. 나도 잘해야겠지. 급하게 대답을 하고는 곧이어 대화 주제를 바꾸더라고요. 그때 뭔가 깨름직하긴 했네요. 그 후로도 여러 사건을 통해서 남편이 자기 집과 저희 친정에 대해 어떤 생각과 기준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했고 그때마다 저는 화도 내보고 설득도 해보는 등 차분하게 이해시키려고 엄청 노력했습니다. 특히 이번엔 또 어버이날 선물 이야기인데요. 결혼하고 처음 맞는 어버이날에 저희는 열심히 인터넷으로 선물들을 고르고 있었어요. 근데 진짜 어이없었던 게 시어머니 선물을 고를 땐 상품명만으로 검색을 하던 남편이었어요. 하지만 저희 친정엄마 선물을 고를 땐 상품명을 입력하고는 필터에서 가격을 십만 원 이하로 설정을 바꾸는 겁니다. 저도 모르게 남편에게 언성을 높였어요.
지금 뭐하냐, 가격은 왜 손 떼는 건데 장모님 선물하는 돈이 그렇게 아깝니? 그럼 아까 고른 어머님 선물 그거 삼십만 원짜리지? 그거 취소하고 어머님 선물도 십만 원 이하로 찾아. 하면서 난리를 친 적이 있거든요. 남편은 부랴부랴 미안하다며 결국 같은 걸로 선물을 고르고 일단락 되긴 했지만 참 찝찝하더라고요. 물론 아들 같은 사위까지는 바라지도 않아요. 저도 세상엔 딸 같은 며느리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기본적으로 제 신념은 이거예요. 남편이 우리 집에 잘하는 만큼 나도 시가에 해야 한다고 말이죠. 하지만 지네 엄마만 챙기는 남편놈이 저를 자꾸 짜증나게 하는 겁니다. 이런 사소한 일들이 쌓이다 보니 시가에 가서도 애교를 부리거나 시어머니에게 다정하게 대하는 게 잘 안 되더군요. 그럼 또 시어머니는 타박을 하십니다. 다른 친구분들 며느리들 이야기까지 꺼내시면서 말이에요. 우리 며느리는 너무 대단해서 아예 시어머니가 모셔야 하나 보다. 얼마나 대단하신지 내가 몸둘 바를 모르겠네. 내 친구들 며느리들은 어머님 어머님 하면서 아주 옆에 딱 붙어서 극진하게 모시던데. 내가 며느리 복은 없나 보다. 이렇게 빈정대실 때면 남편은 눈치도 없이 아니야 엄마. 이 사람 애교 되게 많아. 오늘은 뭐 잘못 먹었나 보지. 다음엔 제대로 애교 보여드려 여보 알겠지? 라면서 끼어드는데 한 대 좁힐 수도 없고 진짜 중간에서 뭐 하자는 건지. 딱 봐도 대놓고 비꼬고 저를 욕하는 건데 그런 눈치도 못 채고 뭐라고요? 다음엔 제대로 애교를 보여줘. 이게 지금 누구 때문에 벌어진 일인데 정작 당사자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저 헤헤거리는 모습이 정말 얄미웠습니다. 남편은 저희 친정에 잘하냐고요? 당연히 아니죠. 그럼 제가 이렇게 난리를 치겠습니까? 가끔이지만 저희 집에 가는 날이면 아침부터 없던 짜증이 막 밀려오나 봐요. 사소한 걸로 시비를 걸기 시작하는데 한 번은 너무한다 싶어서 제가 한마디 한 적이 있습니다. 당신은 꼴랑처가 한 번 가는 날이면 당신 짜증 받아주는 것도 한계라고 집에 그냥 있으라고 했더니 웬걸 진짜 그대로 짐 풀고 바로 핸드폰으로 게임을 하는데 정말 기도 안 막히더라고요. 근데 왜 계속 살았냐고 물으신다면 솔직히 할 말은 없네요. 그나마 변명을 좀 해보자면 양가 집안 문제를 제외하면 크게 흠잡을 데는 없었다고나 할까요. 직장도 나름 괜찮고 가끔씩 짜증 부리는 건 저도 마찬가지니 퉁친 걸로 하고 또 집안일 같은 경우에는 철저하게 분담해서 하는데 아무래도 맞벌이 부부가 가장 많이 싸우는 원인이 바로 집안일 때문이라고 다들 그래서 결혼 초기부터 남편과 철저하게 나눴습니다. 청소만큼은 하기 싫다는 남편은 빨래와 각종 쓰레기 버리는 걸 담당하고 저는 당연히 청소와 식사 준비를 하기로 했죠. 물론 설거지는 돌아가면서 하고요. 딱히 시키지 않아도 군말 없이 잘하는 남편이었어요. 이혼하기 전까지도 그랬고요. 하지만 저희 집에 하는 것과 자기 집에 하는 게 너무 차이가 나다 보니 알게 모르게 저도 스트레스가 쌓였나 봐요. 나중엔 남편의 말 한마디 한마디도 모두 신경이 쓰이는 겁니다.
제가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건가요? 솔직히 말해서 시어머니한테 며느리도리 안 한 거 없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얼굴 뵙고 식사 자리했고요. 매달 용돈도 사십만 원씩 따박따박 드렸어요. 그리고 남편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안부전화요. 일주일에 두세 번은 했습니다. 거기다 생신이나 명절 때도 당연히 찾아뵙고 또 추가로 선물까지 드렸어요. 거기까지는 좋습니다. 제가 그동안 며느리도리 한 게 아깝다거나 억울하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단지 제가 그런 노력을 하는 동안 남편은 반의 반도 안 하면서도 얼마나 궁시렁거리는지, 그나마 남편이 그럴 때마다 한바탕 들이받고 해서 많이 고쳐진 거지, 안 그랬으면 일 년 내내 처가에 갈 생각도 안 하는 인간이었을걸요? 하지만 그렇다고 이혼을 생각해 본 적은 없어요. 오히려 어떻게 하면 고쳐서 데리고 살까 이 방향으로만 고민하고 노력했는데 결국 손을 놔야겠다 결심한 사건이 바로 앞서 말씀드린 코로나 사건이었네요. 친정엄마가 코로나 걸렸다고 했을 때 무슨 가벼운 감기 취급을 하던 남편이 돌변해버렸거든요. 거기다 저한테까지 화살을 돌리는데 완전 미치겠더라고요. 말이 안 통해요. 지난달 남편으로부터 급하게 전화가 와서 받았죠. 남편은 다급한 목소리로 어떡하냐고 시어머니가 확진이 되었다는 소식을 전하더군요. 혼자서 안절부절 난리도 아니었어요. 걱정을 했다가 또 화를 냈다가 정신을 못 차리더라고요. 시어머니가 계모임을 다시 시작해서 나가셨다가 걸렸다면서 자기가 그렇게 조심하라고 했는데 결국 걸렸다며 아주 숨이 넘어가는 겁니다. 저는 지난번 남편이 저한테 그랬던 것처럼 안심을 시켜줘야겠다 결심했죠. 실제로 그 당시 남편이 오히려 가볍게 말해줬을 때 위안이 꽤 됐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랬어요. 괜찮아. 요즘 코로나가 무슨 병인가? 내 주위에 다들 한 번씩은 다 거쳐갔어. 그리고 우리도 지나갔잖아. 거기다 어머님은 백신도 전부 맞으셔서 별일 없을 거야. 그러니까 진정하고 마음 편하게 가져. 라고요. 근데 남편이 순간 버럭하는 겁니다. 저보고 말 다 했냐고, 네 일 아니라고 그렇게 함부로 말할 수가 있냐면서 막 화를 내는 게 아니겠어요? 전 진짜 다른 의도 없었어요. 너무 심각하게만 생각하다 보면 더 깊은 수렁으로 빠져들 때가 있잖아요. 그때 누군가 옆에서 어깨를 살짝 치며 별거 아니라고 말해주면 실제로 그럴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 마음이 가벼워지는 그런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 제가 의도한 게 딱 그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미친 개처럼 달려드는 남편의 반응에 얼마나 놀랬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도 웃겨 죽겠네요. 순간 남편이 훌쩍거리는 겁니다.
이게 진짜 돌았나 싶었네요. 잠시 정적이 흘렀고 한동안 남편의 훌쩍거리는 소리만 들리다 전화가 끊어졌습니다. 저는 앉아서 한참 동안 멍하니 있었네요. 그러다 갑자기 우리 엄마 코로나 걸렸을 때 남편이 씩씩 웃으며 가볍게 대했던 모습과 지금 남편의 모습이 오마주가 되는데 기분이 점점 안 좋아지는 겁니다. 탁 까놓고 말해서 시어머니요? 우리 엄마보다 여섯 살이나 어리시고 타고난 건강 체질이세요. 거기다 최근 몇 년간 병원도 한 번 안 가셨을 정도로 튼튼하십니다. 반면에 엄마는 별명이 종합병원일 만큼 늘 병들을 달고 사시죠. 거기다 지금은 방역근무리라 마스크도 야외에서는 안 써도 되고 백신 접종률도 많이 높잖아요. 물론 그래도 조심은 해야겠지만 확률적으로 봤을 때 작년에 걸린 우리 엄마가 더 위험할까요? 지금 걸린 시어머니가 더 위험할까요? 최소한 비슷한 반응만 보였어도 제가 이렇게 마음 상할 일은 없었을 거예요. 그날 하루 종일 남편이 울먹이는 소리가 머리에서 떠나지를 않는 겁니다. 그래서 집에서 진지하게 이야기를 해봐야겠다 마음 먹었죠. 이대로 그냥 지내기에는 제 마음속에 물음표가 너무도 많이 쌓였거든요. 그냥 무시하고 덮어둬봐야 언젠간 쌓이고 쌓여 폭발하기밖에 더 하겠어요? 제가 먼저 퇴근을 하고 저녁상 차리는데 남편이 들어오는 소리가 들렸고 곧 쾅 하고 현관문을 세게 닫는 소리가 들리더군요. 남편은 저를 보자마자 막말을 시작하는데 너 같은 걸 며느리라고 데리고 있는 우리 엄마가 불쌍하다며 저를 비난하는 거예요. 나름 좋게 이야기하려고 준비했던 저는 그 순간 꼭지가 돌아버렸네요. 뭐? 너 다시 말해봐. 혹시 어머님 확진된 것 때문에 그래? 나도 걱정은 되는데 너가 지금 보이는 반응은 솔직히 오바야 알아? 그랬더니 남편은 또 눈가가 촉촉해지면서 저보고 독한 년이래요. 바늘이 아니라 대못으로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거랍니다. 이게 욕까지 먹을 짓은 아니잖아요. 참을 만큼 참았던 저는 그 입 조심하라고 다른 건 몰라도 되도 않는 이유로 욕먹는 거 나 못 참는 거 모르냐 하며 받아치기 시작했습니다. 작년에 우리 엄마 확진됐다고 했을 때 너 뭐라고 했는지 기억해보라고 했어요. 그때 네가 했던 말 그대로 돌려준 것뿐인데 어쩜 이렇게 반응이 다른 거냐. 당장 독한 년이라고 욕한 거 취소하고 사과하라고 했더니 자기가 왜 사과를 해야 하는지 모르겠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왜 이혼이라도 하게? 하는 겁니다. 그것도 비아냥대면서 말이에요. 제가 먼저 꺼내도 시원치 않을 그 단어를 먼저 꺼내다니 더 이상 가망이 없다 싶더라고요. 전 알겠다는 한마디만 남기고 간단하게 짐 챙겨 친정으로 갔습니다. 무슨 일인지 영문을 모르는 엄마에게 이번 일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걸 다 말씀드렸죠. 엄마는 저를 믿으신다며 하고 싶으대로 하라고 하더군요. 그리고 이혼 서류 접수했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남편은 자기가 더 억울하다는 입장이었네요. 참 웃기죠. 도대체 제가 잘못한 게 뭘까요? 시어머니 확진이라는 소식에 눈물을 안 흘려서?
아니면 남편을 안심시키기 위해 금방 괜찮아질 거라는 희망 고문을 해서? 아니, 말이 안 되잖아요. 잘못한 게 있어야 사과를 하던가 오해를 풀던가 하죠. 적반하장이라는 말이 딱 여기에 쓰는 모양입니다. 재산 분할은 거의 반반으로 결정날 거라고 들었고 숙려기간에 들어갔는데 시어머니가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이혼만은 제발 다시 생각하면 안 되겠냐고 하시대요. 솔직히 깜짝 놀랐어요. 절대로 그런 말을 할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너 아니면 저런 성격 더럽고 지만 아는 놈 누가 걷어주니. 다시 한번 생각해주면 안 되겠냐. 라며 진지하게 부탁을 하시는더라고요. 하지만 마음이 흔들린다거나 하지는 않았어요. 시어머니랑 살 것도 아니고 정작 문제의 당사자인 남편은 저리도 당당하니 답이 없잖아요. 전 싫다고 죄송한데 이 이혼은 충동적으로 결정한 게 아니라 그동안 쭉 쌓여왔던 게 폭발해서 그런 거니 저도 돌이킬 수 없다고 하고 끊었습니다. 그렇게 이혼을 하고 저는 수많은 돌싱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결혼을 생각하시는 분들께는 진짜 죄송한 말씀이지만 결혼 생활보다 혼자 사는 게 이렇게 좋을지 몰랐네요. 마치 온몸으로 숨을 쉬는 기분이랄까요? 정말이지 이혼하기 잘했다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결혼해서 행복하게 잘 사는 분들도 많다는 건 알고 있지만 일단 저라는 사람은 결혼과 안 맞는다는 걸 값비싼 수업료를 내고서야 깨달은 게 아쉬울 뿐이네요. 결혼하기 전에 알았으면 더 좋았겠죠? 그러나 지금이라도 제자리를 찾아온 것만 해도 감사하며 살아가려고 합니다. 많은 격려와 채찍질 기다릴게요. 감사합니다.